약사인 저는 올리브유는 삼 년째 이것만 먹어요. 몸매 좋고 동안인 연예인들이 먹으니까? 아니요. 저는 오로지 건강을 위해서 챙겨 먹는데 몸에 염증을 없애고 노화를 막고 항산화에 혈당까지 잡아주니까 꾸준히 챙겨 먹는 거예요. 약사인 제가 건강을 위해 좋은 올리브유 고르는 기준 딱 세 가지. 첫 번째, 산도. 산도가 낮을수록 프리미엄 등급이거든요. 특히 제가 먹는 올리브유는 최상급 산도 영 점 일 퍼센트대 항산화, 항염 성분인 폴리페놀 성분이 압도적으로 높고 발연점까지 높아서 가벼운 요리에도 활용 가능해요. 두 번째, 햇 올리브 과실을 조기 수확해서 저온 압착 추출 방식으로 품질과 항산화 효과를 극대화했는지 체크. 화학적 용매로 가열하면서 추출하는 저렴한 씨앗 기름들과는 달리 이런 냉압착 올리브유는 영양소 파괴가 거의 없어요. 세 번째, 뚜껑을 열어봤을 때 신선한 풀향과 과일향이 느껴진다면 직관적으로 품질 좋은 올리브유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삼 년째 꾸준히 같은 제품을 먹을 수 있었던 것도 사실 이게 가장 크더라고요. 그 외에도 세계적 품질을 인정받은 에스아이큐이비 인증 제품인지 백 퍼센트 유기농 제품인지 수확부터 병입까지 단 몇 시간 만에 이루어지는 자체 농장 생산 시스템인지까지 약사인 제가 현지 스페인 농장까지 직접 다녀올 정도로 꼼꼼히 체크하고 정착한 인생 올리브유 알려드릴까요?